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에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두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어, 오 장 이십 절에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라고 하는 말은 어, 자칫하면 오해를 불러올 수 있는 어, 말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그러면 죄가 클수록 은혜가 크다는 말 아니냐? 그러면 죄가 클수록 은혜가 아, 더 커진다면 굳이 우리가 죄를 억누를 필요가 없지 않느냐라고 하는 오해를 할 수가 있어서 바울이 자문자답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절에 그런즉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여러분, 은혜는, 은혜는 우리에게 죄를 오해하는 사람들처럼 조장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안 짓게 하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점이 그거예요. 은혜는 죄를 조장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안 짓게 하는 능력이다. 이것을 이제 진리 안에서 쭉 바울이 설명해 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한 절씩 좀 보겠습니다. 이 절에 죄에 대하여 죽었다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죽었으니까 죄가 아무리 나를 이렇게 찔러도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죽은 거예요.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죄가 나에게 와서 위협을 하거나 협박을 하거나 유혹을 하거나 해도 내가 거기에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왜요? 죽었으니까. 이제는 죄에 대해서 죽은 상태에 있는 거예요. 죽은 상태. 예. 그래서 육 절에 보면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이전에는 어, 죄의 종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죄의 종인 우리는 무력한 종이에요. 그러니까 어, 죄는 폭군이고 우리는 그 폭군에 사로잡힌 노예인데 그 폭군이 우리를 죄를 짓게 죄를 지으라고 시킬 때 우리는 거기에서 누구도 저항할 수 없는 존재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죄가 하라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야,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어? 이렇게 살면 큰일 나겠다. 그러면서 이제는 내가 더 이상 당신의 말을 듣지 않겠다. 어, 여러분, 이렇게 저항할 수 없는 존재란 말이에요. 예. 저항할 수 있는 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저항할 마음조차도 가질 수 없는 그런 존재가 우리가 죄에 대하여 살아있었던 어, 과거 오늘 우리의 모습이었는데 그 죄의 몸이 죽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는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제는 그 폭군, 죄라고 하는 폭군에서 해방된 자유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자율성이 생긴 거예요. 자율, 그 전까지는 자율성이 없어요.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스스로 뭔가 알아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 안에 일체 없었단 말이에요. 예, 그게 우리의 상태였어요. 옛사람의 상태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죄의 권세가 깨지고 지배력이 끝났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거기에서 해방되었죠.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었다라고 선언하잖아요. 해방된 거예요. 자유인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는 자율성이 생긴 거죠. 이제 우리가 선택할 수 있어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선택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칠 절에, 칠 절에 의롭다 하심을 얻었으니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함을 얻었으니, 자, 죄에서 벗어나서 이제 의롭다 함을 얻었다. 이 말은 뭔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의롭게 되었어? 뭐 이렇게 우리가 이 구절을 조금 어렵게 느낄 수 있는데, 여기서 의롭다라고 하는 말은 부채를 다 갚았다는 뜻이에요. 내가 죄에게 줄 삯이 있죠. 사망이라고 하는 삯을 줘야 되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렇게 선언되었으니까 반드시 죽는다라고, 죽을까 하노라는, 여러분 이건 사단이 하는 거짓말이고요. 어, 반드시 죽는다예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죄에게 사망이라고 하는 삯을 지불해야 될 부채를 가지고 있었는데, 즉 채권자와 채무자의 관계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우리가 거기에 대하여 죽었으니까 다 갚은 거예요. 누가 갚았어요? 예수님이 갚았어요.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다 갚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더 이상 죄에게 갚을 삯이, 부채가 하나도 없다는 뜻입니다. 그게 의롭다라고 하는 것을 하는 것이고, 이것을 칭의라고 부르는 거예요. 칭의, 의롭다라고 부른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여긴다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십오 장에 아브라함을 의롭다 여기셨다. 의롭다고 이제는 불러주는 거예요. 의롭다라고 불러, 객관적인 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의롭다라고 불러주는 거죠. 여기서 그게 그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라는 뜻이 그거예요. 아, 이제는 빚이 없어. 너 이제 빚 다 탕감했으니까 너 이제는 죄에게 줄 빚이 이제는 하나도 없다. 하나도 남지 않았다. 아, 이제는 너는 자유야. 자유야. 그게 의롭다 얻었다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음.
따라서, 따라서 어, 이제 우리는 죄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존재가 되었으니까 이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 의로운 실제적인 객관적인 의가 우리 안에 이제는 나타나도록 하는 새로운 생명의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이게 자율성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다시 옛날로 돌아갈 수도 있고, 죄의 협박이 무서워서 어, 오늘날 죄가 다시 찾아온단 말이에요. 죄는 자기가 잃어버린 지배력, 지배력을 다시 회복하고 싶어하는 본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 죄란 말이에요. 어, 여러분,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음. 제가, 제가 군대에서, 군대에서 그 모셨던 저의 상관들이 있잖아요. 이제 뭐 대대장도 저의 상관이고, 연, 뭐 연대장도 저의 상관이고, 저는 군대 있을 때는 그 사람들 말에 꼼짝없이 시키는 대로 다 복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군대잖아요. 음, 저는 그, 어, 그들의 명령에 불복할 수 있는 힘이 하나도 없어요. 불복하면 이제 제가 징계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영창을 가든지 뭐 징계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시키는 대로 다 해야 됩니다. 그 사람들은 내가 자기 부하니까 뭐 마음대로 시킬 수 있어요. 마음대로 시킬 수 있어요. 어. 근데 제가 제대를 했단 말이에요. 했단 말이에요. 제가 길을 가다가 제가 옛날에 모셨던 대대장을 만났어요. 길에서. 어, 대장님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습니까? 어, 오중이, 어? 잘 지냈어? 오랜만이야. 아, 그래, 마침 잘 됐다. 네, 심부름 좀 하나 해라. 그럼 제가, 아니, 제가 옛날 당신 부하인 줄 아세요? 군복 벗은 지가 언젠데. 응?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어, 말씀하세요. 뭐 어떻게 뭐 해드릴까요? 명령만 하십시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하기 싫으면, 하기 싫으면, 아니, 제가 당신 옛날 부하인 줄 아냐고. 군대 제대하고 군복 벗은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 당신은 내가 당신 부하인 줄 알고, 어? 당신 맘대로 뭐 부려먹으려고 하느냐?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이네? 하고 그냥 갈 수도 있고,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자율성이에요. 그럼 우리는 뭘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느냐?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여 우리를 살리셨냐 이거죠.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예. 오늘 여러분 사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로 또한, 사 절 후반절, 우리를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고, 행하게 하려고 살리신 거예요. 예, 여러분, 바울이 은혜를 말한다고 해서 행함을 말하지 않는다? 그건 여러분 성경을 잘못 본 거예요. 오늘 바울이 정확하게 행하게 하려고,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고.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주의 은혜로, 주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내 죄가 다 이렇게 없어졌으니까 뭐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어, 그냥 믿음으로, 믿은 것밖에 없는데 그 믿음으로 나에게 의가 왔다라고 하면 뭐 내가 그냥 그냥 이전처럼 똑같이 살면 되는 거 아니야? 뭐 그래도 하나님이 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 있다고 하니까 뭐 굳이 내가 죄를 누를 필요가 뭐 있어? 라고 하는 것은 정말 죄의 본성에서 나온 왜곡된 복음을 왜곡시킨 거죠. 아, 내가 이제 죄에서 해방된 거예요. 더 이상 죄가 나를 통제할 수 없어요. 근데 계속 죄는 나에게 와서 자기의 지배력을 다시, 이게 우리의 본성 아니에요, 여러분. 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항상 만약에 저 사람이 내 옛날 직원이었어? 우리, 우리 집에서 일하던 사람이었어? 어. 근데 그 사람이 어, 독립을 했단 말이에요. 독립을 해가지고 그 사람이 막 독립을 해가지고 막 크게 성공해서 그 사람도 나처럼 똑같은 사장이 됐어요. 어. 근데 우리는 본성은 뭐예요? 아, 저 사람 옛날에 우리 집에서 일하, 일하던 사람인데 내 밑에서 일하는, 이거 우리 자꾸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게 우리의 본성, 그게 죄의 본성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꾸 옛날에 내 밑에서 일했던 그, 그 상태로, 그 관계로 자꾸 우리는 회복하고 돌리고 다시 그 통제와 지배력을 다시 행사하려고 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죄도 똑같은 습성을 가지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다시 와서 우리를 계속 다시 지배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제는 우리는 선택할 자율성이 생겼다. 안 할 수 있어요. 내가 싫어. 못해. 어? 어, 내가 독립한 지가 언젠데, 에? 내가 이제 음? 해방된 지가 언젠데, 내가 이제 자유한 지가 언젠데, 뭐 옛날 생각하고 와가지고 나한테 어? 마치 옛날처럼 그렇게 똑같이 이래저래라 그러면 이 사람이 정신 나갔네. 뭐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게 우리의 상태가 된 겁니다. 음. 그래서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아, 팔 절에, 음, 아니, 구 절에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주장할 수 없어요. 그런데 사망이 다시 와서 우리를 주장하죠. 주장하죠. 너 이거 안 하면 죽어. 너 이거 안 하면 큰일 나. 너 이렇게 옛날처럼 안 살면 망할 거야. 뭐 이렇게 계속 우리 안에. 예. 계속 그렇게 주장합니다. 근데 우리는 거기에서 벗어났어요. 이제 사망이, 죄가 우리를 지배할 수 없어요. 힘을 잃어버렸단 말이에요. 권세도 없고 지배력도 없어요. 근데 힘을 잃어버렸는데 와가지고 이빨 빠진 호랑이가 계속 울어대는 거예요. 어, 예, 동물의 왕국에서 호랑이 무서워가지고 호랑이가 시킨 대로 다 훔쳐갔다가 바치고 빼앗아다 바치고 속여서 바치고 다 이렇게 갖다 바쳤단 말이에요. 안 그러면 호랑이한테 물려 죽으니까. 음.
힘이 없는 거예요. 다른 동물들이. 예. 호랑이의 명령에 예, 불복할 수 있는 힘이 없고, 야, 동물들이 모여가 회의, 야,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호랑이한테, 예? 맨날 붙잡혀가지고 그렇게 살아야 되냐? 어? 너무 안, 너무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왜 우리가 서로 죽이고, 어? 서로 싸우고 서로 속이고 그래가지고, 어? 어, 우리가 어? 그 호랑이한테 제물되는 그런 어, 삶을 살아야 되냐? 이게 너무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 이제 우리도 힘을 합쳐가지고 호랑이에게 저항하자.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어? 동물들이 그렇게. 음. 그런데 이제 호랑이가 발톱도 다 빠지고 이빨도 다 빠졌어요. 그러니까 종이 호랑이가 된 거죠. 음. 호랑이가 병들어가지고 동굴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옛날 이제 그건 있어가지고 그 안에서 막 으르렁 대는 거 소리가, 그러면 동굴 안에서 소리가 울려가지고 얼마나 호랑이 소리가 막, 어? 이렇게 온 어, 산지에 울리겠어요. 쩌렁쩌렁하게. 예. 그 동물들이 그 소리를 듣고 옛날처럼 바짝 긴장하고 겁먹고 벌벌 떨 수도 있고, 야, 어떤 아, 동물 그 이빨 다 빠지고 발도 다 빠가지고 다 늙어가지고 병들어 동굴에 들어가서 그 그냥 그냥 소리 지르는 거예요. 어? 걱정하지 마. 이제는 아무런 힘도 없어. 아무런 힘도 없어. 이제는 호랑이한테 갖다 줄 것도 없고, 어? 어, 이제는 우리끼리 편하게 우리끼리 편하게 서로, 서로 사랑하면서 우리끼리 그냥 잘 살자. 호랑이 이제 끝났다. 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어, 선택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옛날 생각에 계속 붙잡혀서 호랑이 소리만 들으면 막 오금이 저리고 벌벌 떨고 주저앉고 그래서 죽을 것 같아서 갔다가, 어? 다른 집은 죽여가지고 갖다 바칠 수도 있고, 응? 이제는 호랑이는 끝났으니까 이제 우리는 서로 사랑하면서, 어, 그렇게 사이좋게 지낼 수도 있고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배력이 끝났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십 절과 십일 절은 그러면 우리에게 어떻게 이, 이 진리를 적용할 거냐, 그 적용이에요. 그 결과 적용점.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니까 죄에 대하여 죽은 자로, 나는 이제 죄의 손에서 완전히 벗어났다. 나는 이제 죄에서 완전히 해방되었다. 나는 이제 자유되어, 자유하게 되었다. 결코 죄가 나를 다스리지 못하고 주관하지 못하고 그의 권세와 그의 지배력은 이제는 끝났다. 끝났다는 거예요. 끝났다는 거예요. 첫 번째 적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선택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뭘 선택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즉 하나님을 위한 새로운 존재로 살아가는 그런 새 생명을 가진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적용하는 거죠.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예요. 이제는 그전까지는 죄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예요. 나를 위해 산다는 말이 여러분 내가 죄이기 때문에 죄를 위해 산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로 새 생명이 되었다고 적용하는 거죠. 그게 아까 말씀드린 사 절 후반전에 우리도 또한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이에요. 같은 말씀이에요. 그렇게 적용하면 되는 거예요. 크게. 구체적으로 십이 절부터 이렇게 적용하라 하고 구체적으로 나오는 거죠. 십이 절부터는 이제 그 내용이 쭉 나오는 거예요. 오늘은 십사 절까지만 볼 텐데, 자, 십이 절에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죄는요, 다시 자기가 상실한 우리를 향한 지배력, 통제력을 계속 다시 회복하려고 계속 안간힘을 쓴다니까요. 와가지고 계속, 계속 으르렁대요. 계속. 계속 우리를 유혹하고 협박하고 위협하고 우리를 속이고 한단 말이에요. 계속 다시 지배하려고, 다시 지배하려고. 예. 근데 만약 우리가 거기에 동의해서, 동의해서 그 죄에게 순종하면 우리는 신분은 이제 자유인인데 노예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그전에는 신분도 노예였고 삶도 노예였어요. 근데 지금은 신분은 자유케 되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자유는 제가 선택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건데 우리의 신분은 해방됐어요. 아, 제가 제대했단 말이에요. 군복 벗었단 말이에요. 이제는 더 이상 그 사람은 나의 대대장도 아니고 나의 연대장도 아니에요. 어, 그 사람은 그냥 나하고 똑같은, 그냥 나도 그 사람하고 똑같은 그냥 똑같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제는. 그러니까 근데 내가 옛 생각 해가지고 생각가지고 해가지고 내가 한번 어? 대대장은 영원한 대대장 뭐 이렇게 생각해서 와가지고 이거 해라 그러면 심부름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이미 군복을 벗었는데 실제로는 뭐예요? 나는 여전히 그 사람의 부하인 거죠. 그죠? 나는 민간인이잖아요. 군복 벗었잖아요. 제대했잖아요. 근데 내가 똑같이 그 사람을 나, 나의 상관으로 그렇게 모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미 자유, 죄에서 해방, 죄와 사망에서 해방됐음에도 불구하고 신분은 자유롭게 되었는데 내가, 내가 그 사실을 그냥 내가 거부하거나 잘 모르거나 인정하지 않아서 옛날처럼 다시 죄의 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살아가는 거예요. 음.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십이 절의 말씀은 죄가 너희 몸을 다시 지배하지 못하게 해라. 거절하라는 거야. 거절. 싫어. 안 해. 나는 못해. 어, 더 이상 넌 나하고 상관이 없어. 당신이 이제 나한테 더 이상 상관이 아니야. 음, 음. 그렇게 우리가 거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충분히 이제 우리는 죄와 맞서 싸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충분히. 예. 그러니까 죄를 없앨 수는 없어요. 근데 예, 죄의 명령에 우리는 거부할 수 있는 거예요. 불순, 죄에 대하여 불순종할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생겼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십사 절 똑같은 말 하죠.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제는 죄가 주장할 수 없어요. 더 이상 주장할 수 없어요. 음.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그죠? 그러니까 죄가 주관하는 영역과 은혜가 주관하는 영역이 달라요. 우리는 죄의 세계에서 살다가 은혜의 세계로 이사 온 거예요. 이사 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삶의 영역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전에는 법으로 살았는데 이제는 은혜로 살아요. 그런데 죄가 은혜의 영역 안으로 들어올 수 없어요. 어. 내가 이사 왔단 말이에요. 죄가, 죄가 통치하던 죄의 왕국에 살다가 은혜가 통치하는 은혜의 왕국으로 제가 이사 왔어요. 어. 예수님이 값을 다 치르고, 응? 나를 이사하게 했단 말이에요. 그 내가 이사 왔대요. 은혜의 왕국에 살아요. 이제 은혜가 나를 다스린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죄가 이 은혜의 왕국으로 들어올 수 있느냐? 절대 못 들어봐요. 그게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라는 말씀의 의미예요. 못 들어와요. 들어올 수가 없어요. 예. 죄는 들어오고 싶은데 죄는 못 들어와요. 예. 음. 그런데 우리가 죄의 왕국에 살면서 죄가 저 밖에서 막 소리치면 벌벌 떨어가지고 죄가 막 소리친단 말이에요. 야, 이렇게 살아 임마. 너 옛날에 너 내 종이었잖아. 응? 응? 네가 뭐 거기 이사 갔다고 네가 뭐 다 달라진 줄 알아? 응? 너는 영원히 내 종이야. 뭐 이렇게 막 소리친단 말이에요. 그럼 막 우리가 옛날 생각 나가지고 막 겁이 나가지고 거기서 제가 시키는 대로 은혜 왕국에서도 은혜 통치를 받아야 되는데 여전히 밖에서 소리치는 죄의 통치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죠. 오늘 바울은. 이제 그럴 필요 없어졌다는 거죠. 그 그림을 계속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계속 주는 거예요. 음, 여러분, 죄가 죽은 게 아니죠. 내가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죄는 여전히 활동한다니까요. 죄는 현실이에요. 죄는 계속 역사해요. 죄는 밖에서 계속 소리쳐요. 죄는 밖에서 계속 유혹해요. 죄는 계속, 계속 밖에서 계속 위협한단 말이에요. 죄는, 죄는 실제예요. 죄는 현실이에요. 죄는 계속 어, 역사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 죄가 내가 살고 있는 은혜의 왕국으로 결코 들어올 수 없다. 그 어떤 영향력도 끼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은혜의 왕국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돼요? 은혜의 왕국의 은혜의 통치자이신 은혜에 순종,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왜? 우리를 새 생명 가운데 살게 하려고 살리셨으니까. 음, 그런즉 이제는 어, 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새 것은요, 질적으로 새로워진 거예요. 질적으로. 아예 달라진 거라니까요. 달라진 거예요. 예. 그냥 제가 제가 더러운 옷을 입고 있다가 깨끗한 옷을 갈아입은 그런 새로움이 아니고 새 옷을 입었다는 거예요. 아예 제 존재 자체가 달라진 거예요. 예, 제, 제 디엔에이 자체가 달라진 거예요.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예. 그게 새로워졌다라고 하는 그 새로움의 의미예요. 성경의 새로움을 뜻하는 단어가 두 가지인데, 이 우리를 향하여 구원에 관련되는 그 새로움은 질적인 새로움이에요. 질적인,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된 거예요. 우리가 그 사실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 사실을 우리가 잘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 새로움을 보지 못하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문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복음 안에서 우리가 정말 진적으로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 복음이 우리들에게. 너는 이제 옛날 옛날 어? 죄에서 종로, 죄의 종노릇 하던, 제가 시키는 대로 하던 그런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무력한 존재가 아닌 거예요. 얘는 안에 새로운 생명이죠. 새로운 존재, 새로운 창조. 음, 그러니까 새롭게 창조되었어요. 새롭게 창조됐단 말이에요. 예, 어디 안에서? 예, 새 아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롭게 창조되었다 하는 걸 믿고, 아, 이제는 죄가 나를 더 이상 주관하지 못하니까 이제 내가 거기에 순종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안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거절하면 되는 거예요. 못한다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능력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그러면 이 말씀을 적용하면, 그럼 우리가 짓는 죄는 뭐예요? 다 내가 동의한 거예요. 동의한. 음.
그것은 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의도적인 대적입니다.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이 지은 죄를 지었다라는 것은 더 이상 우리 가운데 없어요. 내가 몰라서, 내가 힘이 없어, 내가 약해서 죄 지었다, 이런 말은 더 이상 우리에게 성립될 수가 없습니다. 그건 우리가 옛날에 죄 가운데 있을 때 하던 이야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은 더 이상 내가 힘이 없어서, 내가 어쩔 수 없어서, 내가 이렇게 죄 지을 수밖에 없었어 라는 말은 통하냐. 그건 사실은 의도적인 대적입니다. 의도적인 대적. 그죠? 음, 이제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 영적인 추수의 원칙이 그대로 적용됩니다. 음, 죄를 심으면, 그 불순종을 심으면 사망을 추수합니다. 순종을 심으면 생명을 추수합니다. 거기에 여러분 예외 없습니다. 예외 없습니다. 음. 음. 지금 오늘 우리는 생명을 추수하기 위한 삶을 살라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사망에서 구원하셨으니 그 생명에 순종하는 삶을 이제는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그 삶을 위해서 우리를 건지셨어요. 그러니 오늘도 생명을 추수하고 생명을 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에 대한 삯을 다 지불하셔서 우리를 구속하여 주시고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죄의 손아귀에서 우리를 건져주셔 자유케 하셨으니 다시 그 죄로 돌아가지 않도록 이제는 새 생명 안에서 생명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로 은혜의 통치를 받으며 은혜의 왕국에서 그 은혜에 순종하는 삶을 더 살 수 있도록 생명을 심는 자가 되게 하시고 생명을 추수하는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